한뼘 가족 여러분, 안녕하세요. 오늘도 기적 같은 하루를 알리는 한뼘지기 최상대입니다. 오늘은 좋은 인맥이 삶을 바꾼다에 대해 나누고 싶습니다. 우리가 살아가면서 자주 듣는 말 중 하나가 있습니다. 무엇을 아느냐보다 누구를 아느냐가 더 중요하다. 이 말에는 단순한 사회적 관계 이상의 깊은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. 좋은 인맥은 단순히 많은 사람을 아는 것이 아니라 좋은 영향을 주고받는 관계를 뜻합니다. 사람은 혼자 살아갈 수 없습니다. 내가 잘할 수 없는 부분을 다른 사람이 채워주고 또 내가 가진 것을 나누며 함께 성장하는 것이 인생의 아름다움이죠. 그래서 좋은 인맥은 나의 삶을 더 넓고 깊게 만들어줍니다. 하지만 인맥을 이용의 관점으로 보면 그 관계는 오래가지 못합니다. 진심으로 관심을 가지고 상대방의 필요를 먼저 생각하는 관계의 온도가 중요합니다. 좋은 인맥은 거래가 아니라 신뢰 위에서 만들어지니까요. 예를 들어 직장이나 사업에서 만나는 사람들과도 단순히 일로만 연결되는 게 아니라 그들의 삶과 가치관에 진심으로 귀 기울이는 태도를 가진다면 어느 순간 그 관계가 든든한 자산으로 변하게 됩니다. 좋은 인맥을 만드는 첫걸음은 내가 먼저 좋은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. 항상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하고 약속을 지키며 다른 사람의 이야기에 진심으로 귀를 기울일 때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내 곁에 머무릅니다. 또한 인맥은 숫자가 아니라 깊이로 판단해야 합니다. 많은 사람을 아는 것보다 서로의 성장을 위해 도울 수 있는 몇 명의 진정한 친구가 훨씬 더 큰 힘이 됩니다. 오늘 하루 내 주변 사람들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. 그 중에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싶은 사람, 혹은 오랜만에 안부를 전하고 싶은 사람에게 짧은 메시지 하나라도 보내보면 어떨까요? 그 작은 행동이 관계의 온도를 따뜻하게 바꾸고 어쩌면 내 인생의 새로운 기회로 이어질지도 모릅니다. 좋은 인맥은 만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서로의 진심 속에서 자라나는 것입니다. 그 인맥이 결국 우리의 삶을 풍요롭게 바꾸어 줄 것입니다. 마무리 한 문장입니다. 좋은 사람들과의 연결은 인생의 가장 큰 자산입니다. 오늘 한 사람에게 진심을 전하는 것으로 시작해보세요. 기적같이 주어진 오늘도 감사를 통한 긍정의 에너지가 우리 모두에게 함께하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